네, 첫 번째 게임입니다. 지금 상대가 프린스, 해돌, 사냥꾼, 감전 이렇게 되는데 이 정도면 중앙에서 해돌 정도 갈라준 게 좋아요. 감전 대기해주고 기사가 나왔으니 프린스 정도 뽑아주고 지금 통나무 기사가 빠졌죠? 이렇게 되면 고블린통이나 광부, 석궁 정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광부 보내주고 감전 대기해줍니다. 뇌전탑이 빠졌죠? 이렇게 되면 석궁 예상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져요. 미니언 대기해주고 감전까지 안전하게 써줍니다. 기다려줄게요. 지금 어차피 코스가 비슷하기 때문에 얼법 정도 막아주고 한 십 코쯤에 해돌 정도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뽑아주고 광부 대기해줍니다. 뇌전탑이 빠졌기 때문에 광부까지 추가해줄게요. 통나무까지 빠졌죠. 이렇게 되면 화살까지 추가해줍니다. 맞춰서 메가나이트 뽑아주고 방금 제가 미니언으로 석궁을 방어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서-, 헌터로 뽑아줍니다. 감전까지 써주면서 안전하게. 방금 사냥꾼이 한 대를 쳤죠? 이렇게 되면 광부를 말라인으로 가줍니다. 대기해주고 토네이도를 썼기 때문에 화살로 뇌전탑 피 조금 깎아줍니다. 뇌전탑 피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뒤에서 해돌 갈라주고 중앙 석궁 견제용으로 안매나 찔러줍니다. 감전 대기해줄게요. 견제해주고 기다려줍니다. 로켓을 썼죠? 이렇게 되면 뒤에서 프린스 갈라주고 아 프린스 뽑아주고 광부 대기해줍니다. 광부 써주고 뇌전탑을 지금 해돌로 저격해줄게요. 화살 누적 예측까지 다, 당해주면 좋죠. 프린스 대기해주고 저 프린스 위치는 로켓을 의식하는 프린스 위치예요. 예측하지 않은 이상 잘 안 맞습니다. 광부 써주고 해돌로 다시 뇌전탑 저격해줍니다. 화살 대기해주고 석궁 타이밍이기 때문에 메가나이트 뽑아주고 헌터 대기해줍니다.
뽑아줄게요. 지금 유닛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화살 감전으로 석공 방어해줍니다. 광부 추가해주고 기다려줍니다. 미니언 뒤에서 뽑아주고 감전 대기해줍니다. 누적딜, 중앙석공 앞매나 해주고 미니언 살려주는 느낌으로 광부 써줍니다. 대기해줄게요. 이렇게 되면 로켓 각이기 때문에 반대쪽에 뒤에서 프린스 뽑아줍니다. 미니언 발라주고 해돌 앞에 매나 뽑아준 다음에 지금 미니언 살려주는 느낌으로 광부 써줍니다. 감전까지 누적딜. 아, 이 해돌은 좀 아쉬운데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주딜은 왼쪽 딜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격이에요. 메가나이트 뽑아주고 마지막 푸시 가줍니다. 화살 누적딜, 감전까지. 방금 통나무 빠졌기 때문에 해골 돌격병 뽑아주고 광부까지 추가해줍니다. 좋아요. 네, 두 번째 게임입니다. 지금 선패가 화살, 프린스, 미니언, 사냥꾼 이 정도인데 이 정도면 기다려줬다가 뒤에서 미니언 정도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미니언 갈라주고 대기해줍니다. 매미가 저기로 빠졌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해돌을 써줄게요. 화살 대기해주고. 지금 폭탄병 매미인데 이렇게 되면 골렘 느낌이 좀 나죠. 아, 잠깐만. 미니언이 예상보다 한 대를 더 많이 쳐서 폭탄병을 어차피 안 맞을 걸 막은 느낌이에요. 대기해줍니다. 헌터 뒤에서 뽑아주고 저 매나로 안마 잘라준다는 느낌으로 기다려줍니다. 감전까지 박쥐 제거해줄게요. 대기해줍니다.
기다릴게요. 어, 이렇게 되면 지금 프린스가 나왔죠? 프린스 어그로로 광부 걸어주고 좋습니다. 광역까지 프린스 대기해줍니다. 좋아요. 헤드로 반대쪽에 질러주고 화살 대기해줍니다. 프린스. 미니언 써주고 매미 어그로 바꿔줍니다. 감전대기. 상대가 아마 해골군대는 없는 것 같아요. 번개인 것 같습니다. 뒤에서 사냥꾼 뽑아주고 맨 구석에서 뽑지 않는 게 토네이도로 반대쪽으로 끌어버릴 수가 있어요. 사냥꾼을. 두 배 타이밍부터는 조심해야 됩니다. 메가나이트 앞에서 세워주고 헌터 살려줍니다. 화살 써주고 감전 써주면서 헤드 정리해주고 폭탄병 미니언을 정리해줍니다. 방어해줄게요. 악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헌터 뽑아주고 헤드를 어그로 끌어줍니다. 저거 맞아도 괜찮아요. 비크 미리 해주고 방어만 해줍니다. 좋아요. 네, 세 번째 게임입니다. 지금 선패가 해돌, 광부, 미니언, 메가나이트 이 정도 돼 있는데 이 정도면은 중앙에서 해돌 정도 갈라주는 게 좋아요. 대기해줍니다. 감전돌이는 뒤에서 미니언 정도로 뽑아줄게요. 저 왼쪽 미니언은 정리가 되기 때문에 오른쪽에 광부 보내줍니다. 미니페카 나왔죠? 프린스 뒤에서 뽑아줍니다. 지금 감전돌이 미니페카 이 정도면은 스파키가 좀 어느 정도 예상가 되죠. 빙결 이렇게 되면은 잡대기예요. 대기해줍니다. 메가나이트 뽑아줄게요. 감전대기, 화살이나 감전대기. 페카가 나왔죠? 해돌까지 죽어줍니다. 계속 대기해줍니다. 지금 보니까 가벼운 짤 유닛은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대기해줍니다. 미니언 뒤에서 뽑아주고 아처가 나왔네요. 아, 이렇게 되면은 광부를 뽑아주는 게 좋은데 아마 제가 여기에서 화살을 썼을 거예요. 아, 이건 좀 아쉬워요. 광부 쓰면은 감전도리 위에다가 화살 쓰면서 좋은 플레이가 나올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발키리 뒤에서 매나 뽑아줍니다. 상대 페카도 있었죠. 페카하고 미니 페카, 빙결까지 있었어요. 프린스 뒤에서 뽑아주고 발키리 빠르게 정리해줍니다. 헤돌로 화살 뺄 거예요. 방금 전에 화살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주고 미니언으로 방어해줍니다. 화살 대기, 아처가 있었죠. 화살 써주고 광부 써줍니다. 감정 그냥 써줄게요. 대기해줍니다. 프린스로 발키리 어그로해주고 헌터로 무덤 방어해줍니다. 아까 빙결이었기 때문에 화살 대기해주고 포스 되자마자 해골돌격병 써줍니다. 이거 막기 좀 어려울 거예요. 저 반대쪽 아처는 맞아주고 기다렸다가 십구 쯤에 광부 써줍니다. 미니페카 나왔으니까 오른쪽에 프린스 뽑아주고 왼쪽 감전돌이 감전 정도로만 써줍니다. 미니언 써주고 화살이 빠지면 해돌까지 써줍니다. 어그로용으로 써줄게요. 좋습니다. 지금 발키리가 빠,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메가나이트까지 뽑아주고 프린스로 프린스 지금 메가나이트 프린스가 살았기 때문에 화살 감전 대기해줍니다. 감전돌이 나오겠죠? 써주고 해돌까지 바로 찔러줍니다. 어, 이렇게 되면 미니 페카가 한 대 못 치고 프린스가 살죠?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게임까지 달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빠이.